생각에는 대한민국의 지금 많은 그 대기업의 총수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똑같은 생각과 더 noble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더 큰 기업일수록 그 스케일이 작지 않고 더 큰 거죠. 국내만 국한된 게 아니라 글로벌하게 보고 있는 거죠. 잡스가 위대하고 일론 머스크가 위대한 건 이분들은 다음 세대, 지구를 넘어갈 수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것이 뭐냐면은 결국 비울 수 있는 마음이에요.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작게 그거를 키우려고 하는 것은 소화적 생각이죠. 부처가 가르치는 게 뭐냐면은 자비의 마음이 아니고 내 거를 버리고 내가 갖고 있는 탤런트를 더불어 사는데 같이 투여하면 그것이 나의 부도 커지고 내가 누릴 수 있는 행복의 가치도 커진다. 이게 부처가 가르쳐주는 그러한 가장 큰 우리 젊은 시대.